네, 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실전투자대회 상위 1% 캔들헌터입니다. 자, 오늘 또 살펴볼 종목은요, 바로 엘컴텍. 네, 이 엘컴텍이라는 종목입니다. 자, 지금 시장은요, 정말 끊임없이 빠지고 있어요. 자, 이렇게까지 많이 빠지는 거 좀 오랜만인 것 같습니다. 자, 지금 보시는 차트가 바로 코스닥 지수의 차트인데요. 지금 보시다시피 거의 지금 한 9월 초, 그러니까 8월 한 중순부터 해가지고 계속해서 지금 지수는 하락을 하고 있습니다. 약 거의 3개월가량. 자, 3개월가량 그대로 하락만 하고 있어요. 이렇게. 자, 이렇게 지수가 빠지고 있다 보니 시장에서 원래 이제 시장을 중심으로 해서 또 올라갔던 지수 연계 테마주들이 전부 다 지금 이 차트와 마찬가지로 주가가 빠지고 있다는 거예요. 지수가 보통 한 1에서 2% 빠지면은, 자, 대형주 같은 경우에는 한 3에서 5%, 그리고 중소형주 같은 경우에는 작게는 뭐 한 7%, 많게는 10%까지도 빠질 수가 있습니다. 근데 여기서 우리가 알 수 있는 사실들은 지수가 지금 거의 얼마나 빠졌나요? 지수가 거의 한 30%포인트 정도 빠졌습니다. 30%포인트. 자, 이 말 자체가 지금 웬만한 종목들이 대부분 다 거의 뭐 한 반토막 정도 났다라고 보시면 돼요. 고점 대비. 자, 그러니까 지금 시장에서 주가가 이렇게 떨어지다 보면은 올라갈 수 있는 테마들이 없어요. 올라갈 수 있는 테마가. 그렇기 때문에 지수 역행주, 이렇게 지수 역행주라고 하면은 지수가 하락을 할 때, 자, 하락할 때 올라가는 종목들이 현재로서는 올라가고 있다. 그 대표적인 종목군들이 뭐 방산주, 그리고 개별주, 자, 그리고 지금과 같이 안전자산 관련주, 안전자산, 자, 이런 수요들이 올라갈 수가 있어요. 대략적으로 이렇게 제가 말씀드렸는데, 이 엘컴텍 같은 경우에는 이제 금 관련주입니다. 금 관련주. 자, 그렇기 때문에 자연스럽게 이렇게 주식시장에서 어떻게 상승할 수 있는 모멘텀이 작용을 하지 않다 보면은 우리는 그 대체제에 대한 생각을 떠오르게 되고, 그럼 결국에는 안전성이 있는 금, 자, 이 금 쪽에 관심을 가지게 된다라는 거죠. 자, 그 결과로서 오늘 이 엘컴텍이 웬만해서는 이렇게 갑작스럽게 급등을 하지 않습니다. 진짜 우리 국내 전쟁 발발에 대한 가능성, 그리고 정말 이제 코로나 갔을 때 코로나가 터져가지고 팬데믹 상황, 자, 이런 정말 특별한 경우가 아니고서는 이렇게 엘컴텍이 이렇게 크게 올랐던 적이 잘 없던 것 같아요. 네, 그렇기 때문에 엘컴텍이 이렇게 상승한다라는 거는 시장이 정말 안 좋다는 겁니다. 시장이 정말 안 좋다. 네, 그렇기 때문에 오히려 지금 이 종목이 상승한다고 해서 기뻐하시기보다 아마 대부분의 투자자분들이 개인적인 종목들은 지금 엄청나게 많이 손실을 중일 겁니다. 손실 중. 그렇기 때문에 지금 우리가 이 엘컴텍의 상승 흐름을 보고 유추해 볼 수 있는 시장 상황, 그리고 혹시나라도 이 엘컴텍을 보유하고 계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그럼 어떻게 대응을 하면 좋을지, 자, 이런 부분들을 오늘 중점적으로 한번 알아보는 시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엘컴텍을 차트를 한번 살펴보신다라고 보면은 어쨌든 지금 거래량이 터졌죠. 크게. 네, 거래량이 아주 크게 터졌습니다. 이렇게. 그리고 터진 시점에 대한 주가의 위치를 보니까 의미 있는 지지선 라인대를, 의미 있는 지지저항 라인대를 지금 현재 돌파를 해놓고 있는 상황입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오히려 이 차트상의 수급 흐름으로는 계속적으로 지지받던 자리, 저항받던 자리, 그리고 이 저항대 라인을 뚫어줬기 때문에 지금 새로운 시세가 만들어지는 자리다. 왜? 악성 매물대, 그러니까 물려 있었던 물량들을 한 번에 소화할 정도로 큰 거래량을 동반을 하면서 이 저항대 위에 주가가 안착을 했다라는 것은 조금 더 상승에 대한 모멘텀이 작용될 수 있는 차트의 위치라는 거예요. 자, 그러면 당연히 우리는 그 다음 저항대, 자, 그 다음 저항대가 어딜까요? 바로 지금 이렇게 보이시는 이 윗꼬리가 많이 달려있는 이런 자리들입니다. 윗꼬리. 올라갔다라고 하면은 갑작스럽게 이렇게 저항을 맞고 떨어지는 자리들이 나왔던 자리들이 실질적으로 이 저항대 역할을 하기 때문에 이 자리들을 기억하셔야 되고요. 대략적으로 1,800원, 네, 1,880원 라인에서 한 2,000원 구간대. 자, 이 자리에서 올라간다라고 하면은 저항을 맞고 떨어질 가능성이 높습니다. 현재 주가가 어떻게 보면은 지금 거의 뭐 1,800원 라인대를 지켜주고 있는 모습으로 볼 때 오늘 종가상에 일단은 1,700원대를 지켜준다라고 했었을 때는 한 차례 쉬어줬다가 재도약을 할 수 있는 자리라고 판단이 들고요. 오히려 이런 차트가 만들어진다라고 했었을 때 엘컴텍이 상승에 대한 가능성이 열리는 자리라고 가정을 한다면은 오히려 국내 지수는 조금 위기입니다. 국내 지수의 경우는 위기다. 왜? 이런 종목들이 올라갈 수 있는 상황이 여건이 만들어진다라는 것 자체부터가 지수의 상황 악화, 그러니까 지수 상황이 안 좋아질 것을 충분히 대비할 수 있는 하나의 지표가 될 수 있는 흐름으로 가고 있다 보니까 지금 시기에선 좀 정말 좀 위험한 시기다라고 얘기할 수밖에 없을 것 같습니다. 따라서 엘컴텍을 보유하신 분들 같은 경우는요, 물론 지금 제가 말씀드린 가격대에서 대응을 하셔도 좋지만 오히려 지금은 뭐 특별하게 매수 매도를 하시기보다는 조금 관망세를 지켜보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특히나 이 주식 시장에서에 대한 이런 하락장의 경험이 없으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저점이다 싶어가지고 매수를 하다 보면은 계속적으로 하락하는 그런 시장이 바로 지금의 시장이기 때문에 되도록이면은 이 코스피 코스닥 지수가 못해도 11선 위를 안착하는 흐름이 나왔을 때부터가 우리가 관심을 가져야 될 시기이지 않나, 일단 그렇게 생각을 조금 정리를 해보겠습니다. 자, 오늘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요, 지금 지수 시장이 너무 안 좋다. 그렇기 때문에 이 엘컴텍이 상승이 나왔고 이 상승이 조금 더 열릴 수 있는 흐름으로서 차트가 만들어져 가고 있기 때문에 추가적인 지수의 하락의 여파를 우리는 피할 수 없을 것이고, 그런 상황을 대비해 가지고 되도록이면 기술적 반등이 나오거나 엘컴텍 같은 경우에도 충분히 수익권을 유지하고 있을 때 비중을 줄이셔서 지수가 회복할 때까지 한번 기다려보자. 일단 이렇게 내용들을 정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시기가 안 좋은 만큼 개인적으로 보유하고 있는 종목들에 대한 방향성도 참 지금 많이 좀 암울한 상황이라고 생각이 들어요. 웬만하면 지수랑 똑같이 차트 위치들, 개별 종목들이 아마 보유하고 계신 종목들이 저점을 이탈했을 가능성이 매우 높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함부로 손절하고 추가 매수 하시기보다는요, 어떤 섹터의 종목을 내가 현재 보유하고 있는지, 그리고 그 섹터에 대한 재료는 남아있는지, 그리고 지수의 상황이 어떨 때 같이 움직여주는 종목인지에 대한 것들을 파악을 해서 효율적인 대응 방안을 세우셔야 됩니다. 자, 근데 그런 기준들이 내가 조금 모호하다, 조금 애매한 기준을 가지고 내가 종목을 대응하고자 한다. 자, 그러시는 분들 같은 경우는요, 혼자서 그렇게 좀 끙끙 앓고 고민하지 마시고 여기 위에 보이시는 이 배너 번호로 숫자 3번이라고만 남겨주시면은 그 분들께 제가 조금 특별히 지금 방금 말씀드린 내용과 마찬가지로 제 시장 경험치들에 대한 노하우를 조금 알려드리고 공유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제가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고요. 제가 이어서 설명드릴 내용은 이 11월 달에 있을 일정주, 자, 이 11월 일정주에 대한 내용들을 지금부터 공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11월 달에 있을 부산 엑스포 관련된 수혜주들이 어떤 수혜주들이 있고 어떤 재료로서 부각받을 수 있는지에 대한 내용인 만큼 끝까지 한번 집중해서 시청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11월에 있을 빅 이벤트 관련해서 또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요 보시면 아시다시피 부산의 경험을 세계로, 자, 현대차그룹 엑스포 유치 총력, 자, 제가 조금 핵심적인 기사들만 따왔습니다. 자, 한 총리 부산 엑스포 유치 막바지 총력. 자, 프랑스 등 4개국 순방. 자, 그리고 장관도 기업회장도 출장길. 부산 엑스포 유치 막판 총력전. 자, 이렇게 이 부산 엑스포가 도대체 뭐길래, 네, 지금 계속적으로 아마 네이버에 검색을 해보시면 다들 아실 겁니다. 이 부산 엑스포를 유치하기 위해서 기업인들 그리고 장관들, 자, 모든 이런 좀 유명 인사들이 전부 다 총력전을 펼치고 있습니다. 이 유치를 하기 위해서요. 자, LG라는 대기업도 자, 유치 총력전 11월에 승부수를 띄운다. 자, 한국 부산 엑스포 유치를 위해서 지구를 <laughs> 400바퀴 이상 돌았다고 합니다. 자, 제가 오늘 말씀드릴 11월 일정주는요, 생각보다 큰 파급 효과가 있는, 자, 경제 효과가 있는 이런 부산 엑스포 관련해서 관련된 일정과 그리고 그 일정에 대한 구체적인 내용들을 지금 제가 준비를 해봤고요. 자, 결과적으로는 이렇게 이 엑스포에 목을 매는 거는 당연히 경제 창출 효과 때문입니다. 자, 여기 제가 조금 내용을 정리한 기사들을 좀 체크를 했는데요. 여기 내용들을 한번 살펴보시게 되면은, 자, 역대 월드 엑스포의 경제적 파급 효과. 자, 이 내용은 어쨌든 제 뭐 추정치이긴 한데 인터넷에 이제 조금 뭐 좋은 기사가 있길래, 내용들이 있길래 한번 좀 첨삭을 해봤습니다. 자, 2010년도 상하이 엑스포. 자, 참가국 같은 경우에는 120개국이었고요. 자, 투자액은 약 5조 2천억 원. 자, 경제 효과 110조 원이라고 합니다. 2015년도도 뭐 비슷하게 145개국에 4조 투자해가지고 53조 원 경제 창출 효과. 자, 제일 최근 두바이 엑스포에서는 200여 개국이 참여를 했네요. 네, 그리고 한 7조 정도 투자를 했는데 생산 유발 38조 원 경제 효과. 자, 고용 창출 같은 경우에도 기본적으로 30만 명 이상 이렇게 꾸준하게 창출이 되었는데, 자, 2030, 그러니까 2030년도 부산 엑스포가 만약에 개최가 되고 유치가 된다라고 했었을 때는 대략적으로 관람 인원 참가국이 대략 한 200여 개국, 한 5,050만 명이라고 표시가 되어 있네요. 투자액 같은 경우에는 한 5조 원을 투자를 해서 지금 보시면은 부수적인 경제효과 창출 수입원이 한 50조 원 이상이 된다고 합니다. 50조 원. 고용 창출도 50만 명. 자, 이러니까 지금 뭐 기업 인사들부터 해가지고 장관들, 정치인들 전부 다 유치를 하려고, 부산 엑스포 유치를 하기 위해서 이렇게 뭐 전국적으로 그리고 이제 뭐 세계적으로 열심히 활동을 하고 있는 거겠죠. 자, 조금은 변수가 있는 상황들은 아무래도 지금 현재 이제 뭐 경쟁 국가들이 사우디아라비아, 지역 리야드, 그리고 이탈리아 로마, 이런 후보국들이 마지막 프레젠테이션 발표를 하고 난 다음에 이제 투표를 하게 됩니다. 그 투표에서, 자, 1차 투표에서 3분의 2 득표인 122표 이상을 얻는 나라가 만약에 나오지가 않는다면은, 자, 다음날 1위, 2위를 대상으로만 2차 결선 투표를 통해 가지고 개최지를 선정을 한답니다. 자, 이 내용이 핵심이라는 거예요. 이 내용 핵심.
사실상 지금은 이제 뭐 우리나라가 이런 후보국들에 비해서 조금 많이 지지율이 낮은 편이에요. 자, 왜냐면은 사우디아라비아 자체가 이제 오일머니를 어쨌든 뭐 공세를 해가지고, 자, 개발도상국 등에는 한국의 신재생에너지 기술 및 자원개발 기술, 경제성장 노하우 전수 등을 부각하면서 지지를 호소할 계획이긴 한데, 자, 아무래도 이제 뭐 지금 이 사우디 자체가 워낙에 좀 돈이 많은 나라죠. 네, 그래서 아마 지금 지지율과 득표율에서는 조금 밀리는 걸로 저는 알고 있습니다. 자, 근데 일단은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것처럼 1차 투표에서 일단은 뭐 이탈리아 로마를 이기고 난 이후에 그 이후에 추가적인 2차 결선 투표를 가지고 우리가 조금 승부수를 띄우기 위해서 이 정치인들이 열심히 활동을 하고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자, 여기서 말씀드리고 싶은 핵심은 뭐냐면요. 어찌됐든 간에 이 부산 엑스포가 유치가 될 수 있는 가능성, 자, 이 가능성을 보고 저희는 11월 달에 이 일정주에 대한 부분들을 분류를 해둬야겠죠. 왜냐면은 지금 현재 이렇게 여기 보시면은 2030년 부산 세계 박람회 주요 내용을 한번 살펴본다라고 하면은 뭐 기간은 대충 뭐 보시고요. 한 6개월 정도. 주제 같은 경우에는 뭐 세계의 대전환, 더 나은 미래를 향해, 뭐 이런 걸 떠나가지고 개최 부지, 부산 북항 일대, 자, 그리고 교통계획 같은 경우에는 김해, 자, 항공 같은 경우는 가덕도, 그리고 항만 철도를 통해서 손쉽게 접근하고자 하는 그런 계획을 세우고 있다. 참가 규모 같은 경우에도 어쨌든 지금 뭐 대략적으로 한 3,500만 명, 그리고 개최 비용은 일단은 뭐 한 6조 5천억 원이라고 되어 있긴 한데, 자, 여기서 우리가 가능성을 볼 수 있는 거는 일단 우선적으로 1차 투표에서 우리가 나름대로 122표 이상을 얻는 나라가 나오지 않아가지고 2차 결선 투표를 한다라는 그 가정만 두고 본다 하더라도 충분히 이 관련되어 있는, 자, 부산 엑스포 관련 수혜주들이 급등이 나와줄 수 있다라는 거에만 의의를 두고 우리가 지금부터 일정주와 매집주를 충분히 접근해 나가도 괜찮다라는 거죠. 자, 그런 부분들의 가능성, 무조건 엑스포가 선정이 된다 부산으로. 자, 그러면 대박이 나는 거죠. 자, 경제 효과가 뭐 올림픽의 4배라고 하고 실제로 투자 규모 대비해가지고 10배가량 이렇게 경제 효과가 창출이 되는데 엄청난 빅이슈기 때문에 이 11월 달 일정주는 절대 놓쳐서는 안 됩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제가 지금 이렇게 열심히 말씀을 드리는 거고, 자, 핵심만 간결하게 말씀드리자고 한다면은 이렇게 경제 효과로 인해서 발생할 수 있는 부수적인 기업들과 그 기업들로 인해 가지고 우리가 어떤 종목들을 관심 있게 봐야 될지가 가장 중요한 내용이겠죠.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우선 제가 핵심적으로 생각하고 있는 포인트들은, 자, 어쨌든 이렇게 자, 방금 말씀드린 항공편, 이렇게 가덕도 신공항 쪽이랑, 그리고 어쨌든 이런 건설 쪽, 새로운 가건물들 만들고 이렇게 관광객들이 온다라고 했었을 때 어느 정도 정비를 해야겠죠. 자, 그리고 이런 부산 엑스포 대대적인 행사를 했었을 때 이 언론 방송사, 자, 이 세 가지 키워드들이 제가 볼 때는 이 11월 달에 일정주에 포함되는 핵심적인 일정주가 될 수 있겠다. 이 키워드만 알고 있는다 하더라도 어느 정도 우리가 큰 이벤트에 준비할 수 있는 마음이 정비가 되어 있다라고 저는 생각이 들고요. 지금 제가 이후에 이 영상을 끝까지 시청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제가 후보 종목들을 두 가지를 언급을 드릴 겁니다. 자, 그 두 종목을 관심 있게 체크를 하시고, 혹시나 끝까지 시청하시기가 힘들어서 나는 일단 핵심적으로 이 종목들만 한번 알고 싶다, 종목명이 뭔지만 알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우선적으로 여기 위에 보이시는 이 배너 번호로 숫자 3번, 자, 그러니까는 가덕도 건설 언론방송, 그러니까 이 부산 엑스포 관련 일정주에 대한 정보, 관심 종목을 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 우선 여기 위에 보이시는 배너 번호로 숫자 3이라고 일단 먼저 한번 남겨주시고요. 자, 남겨주셨다면은 끝까지 시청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제가 후보 종목 두 가지를 언급을 드리겠습니다. 자, 첫 번째 종목입니다. 첫 번째 종목 같은 경우에는 이 부산 엑스포 일정주에서 조금 핵심적인 내용이라고 생각이 드는 관련주라고 보고요. 자, 기업 내용을 살펴본다라고 하면은, 자, 1988년도 2월에 설립됐고요. 전시물의 기획, 그리고 설계 및 제작 설치, 영상 제작, 인테리어 설계, 공사. 자, 이런 사업들 엑스포 개최된다라고 하면은 당연히 따라올 수밖에 없겠죠. 자, 그리고 국립과학관 2012 여수세계박람회 주재관, 그리고 밀라노 엑스포 한국관, 2017 아스타나 엑스포 주재관, 카자흐스탄 국립박물관 등을 담당하였고, 2025년 오사카 엑스포 한국관 전시 운영 용역을 수주한 상태다. 자, 가장 핵심적인 이제 부산 엑스포 관련 수혜주다. 저는 개인적으로는 이 종목이 대장주가 될 가능성이 높다라고 판단을 하고 있어요. 자, 어쨌든 직접적으로 연관이 되어 있는, 자, 행사 제작, 설계 및 제작, 전시물 기획, 그리고 인테리어 설계공사 등을 사업을 하고 있기 때문에, 자, 부산 엑스포가 만약에 된다라고 하면은 이 종목이 대장주로 치고 갈 가능성이 매우 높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유통주식수 같은 경우에는 이제 유통 비율이 50%밖에 되진 않고 시가총액은 대략 1,000억 원대, 아주 가벼운 종목이기 때문에 일정과 이 재료가 뒷받침이 된다라고 하면은 급하게 연속적인 급등이 나와줄 수 있겠죠. 실질적으로 기업 가치 평가도 매우 저평가되어 있는 종목이기도 하고요. 자, 유동 비율 160%, 그리고 유보율 같은 경우에는 1200% 정도로 재무적으로도 상대적으로 많이 안정적인 기업이다. 일단 이렇게만 간략하게 말씀드리고 바로 차트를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차트 제가 항상 강조드리는 포인트들. 자, 대세 상승을 만드는 종목들 같은 경우는요.
이 대세 상승을 만드는 종목 같은 경우에는 기본적으로 바닥권에서 수렴하는 형태가 많다. 바닥권 수렴이라는 거는 저점을 형성을 하고 어느 정도의 박스권 장세를 유지를 하되 중장기 이평선, 자, 이 중장기 이평선들이 밀집이 되어 있는 구간을 만들어준다. 이렇게 밀집이 되어 있는 구간을 만들어주고, 자, 만들어주고 난 이후에 중간에 이렇게 갑작스러운 대량 거래량이 발생을 하죠. 자, 이런 대량 거래량을 발생을 시키는 위치가 저점을 형성하고 중장기 이평선들을 뚫어주면서 이런 대량 거래가 발생했다라는 거는 바로 뭐다? 매집봉이다. 자, 따라서 매집의 흔적, 그리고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시가총액이 상대적으로 낮기 때문에, 그리고 기업 가치도 저평가되어 있다는 걸 확인했기 때문에 저평가 품절주다. 자, 매집의 흔적이 있고 저평가 품절주이면서 일정주에 해당되는 사항이 바로 제가 저희 캔들헌터가 원하는 바로 핵심적인 테마주다. 자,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부산 엑스포 일정 관련주 종목 한 종목 알아봤고요. 자, 그리고 두 번째 종목입니다. 자, 두 번째 종목 같은 경우도 사실상 아까 제가 처음에 힌트를 드렸다시피 우선 이 언론 방송 쪽 관련 수혜주입니다. 1994년에 설립이 되었고 지상파 TV, 라디오 방송, 광고 사업을 영위하고 있으며, 자, 2005년도에 7월에는 부산 경남 지역 민영방송 사업자로 선정이 되면서 어쨌든 이렇게 주된 유일한 민영방송 사업자로 방송 광고 수입이 주 매출처인 이런 기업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SBS하고 협약을 통해 가지고 방송의 약 70%를 SBS 프로그램으로 방영을 하고 있다. 자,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어쨌든 이렇게 부산 엑스포 유치가 된다라고 하면은 언론 방송사 측에서도 광고 수입이라든지 이렇게 뭐 보도 영상들로 인해 가지고 수익 창출이 될 수 있기 때문에 충분히 일정주에 해당될 수가 있다. 자, 기업 내용을 대충 살펴봤지만 일단 뭐 기업 재무적인 상태로 보더라도 충분히 괜찮은 기업이다. 유보율 200%, 유동비율 같은 경우에는 450%, PBR, 그러니까는 기업 순자산 비율이 0.5%밖에 되지 않는 저평가 종목이다. 시가총액도 아까 말씀드린 종목과 마찬가지로 한 1,100억밖에 안 되기 때문에 시장에서 유통되고 있는 물량 대비해가지고 충분히 큰 수익과 상승을 만들어줄 가능성이 높은 종목이다. 자, 차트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차트 한번 살펴보시게 되면은 똑같죠? 제가 항상 강조드리는 포인트들은 저점을 이렇게 형성을 한번 하고 수렴하는 상태에서 대량 거래량을 발생시키는 이런 포인트들. 자, 이런 포인트들이 만약에 나온다라고 했었을 때 저는 우선적으로 이 대량 거래량이 발생한다라는 말 자체가 바닥 구간에서 발생된 대량 거래량이 의미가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왜? 그 이유는 저점에서 어쨌든 올라가고자 하는 그런 의지가 강한 구간이고 그 자리가 이 중장기 이평선들, 자, 120선, 200선, 240선, 과거의 물린 물량들을 한 차례 흡수를 해주기 때문에 이렇게 이평선들이 밀집되는 자리가 만들어진다라는 거죠. 자, 이런 시기일 때 한번 이슈와 재료가 불어주면서 급등 패턴이 나와준다라고 하면 연속적으로 날아갈 수가 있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자, 이 종목 같은 경우에도 충분히 이제 중간에 한 번씩 매집 흔적이 나오긴 했지만은 11월 28일, 그러니까는 지금 대략적으로 한 달 조금 더 남은 상황인데 그 일정 전까지는 한 번 더 수렴 형태를 만들고 급등이 나와줄 수 있겠다라고 저는 판단을 하고 있기 때문에, 자, 매집의 흔적, 그리고 마찬가지로 저평가 품절주, 자, 그리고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엑스포 관련된 일정까지, 자, 이런 종목들을 11월 달 준비하기 위해서 준비를 우리가 미리 해 나가야 된다는 거죠. 자, 그래서 저는 지금 이렇게 말씀드린 두 종목을 어떻게 보면은 11월 달에 주력 종목으로 체크를 해갈 생각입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물론 뭐 그 밖에 많은 여러 일정들이 있겠죠. 근데 그런 일정들을 떠나서 저는 개인적으로는 이 부산 엑스포 관련 일정주가 10월 달 그리고 11월 중순에서 초까지, 자, 저는 정말 유력하고 시장에 큰 테마가 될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가면 정말 좋죠. 그리고 안 간다 하더라도 지금 방금 말씀 언급드린 종목들의 차트의 위치가 정말 부담이 없는 자리입니다. 혹시나라도 엑스포가 우리가 부산 유치가 안 됐다 하더라도 부담 없이 잘라도 큰 손실이 날 수 없는 자리라고 저는 판단이 들고요. 그렇기 때문에 한시라도 조금 빨리 빨리 접근을 하셔야 된다. 왜냐? 그래야지 남들 모를 때 미리 매집하고 이제 소문이 나가지고 기대감이 불러 일으킬 때 팔고 나오더라도 충분히 수익을 낼 수가 있기 때문입니다. 자, 11월 28일 일정 제가 분명히 말씀드렸습니다. 자, 부산 엑스포 관련된 일정이 얼마 남지 않았는데 뭐 일정이 이 일정에 맞춰가지고 유치가 안 된다 하더라도, 예를 들어서 1차 투표에서 우리가 2위로 올라간다 하더라도 그 가능성으로 인해 가지고 주가가 충분히 급등할 수가 있기 때문에 꼭 11월 달 이 부산 엑스포 유치 일정주를 체크하시라 말씀드리겠고요. 자, 이 일정주에 대한 종목의 이름과 그리고 혹시나 어떤 자리에서 안정적으로 매집하면은 좋을지에 대한 그런 내용들이 궁금하신 분들은요. 자, 부담 없이 어차피 다 알고 있는 일정입니다. 근데 어떤 종목이고 어떤 자리가 안전한지를 모를 뿐인 건데, 제가 그 부분들을 지금 이 영상을 시청하신 분들에 한해서만 제가 바로 공유를 해드리도록 할 테니까요. 이 위에 보이시는 이 배너 번호로 숫자 3번이라고만 남겨주시면은 그분들 제 영상을 끝까지 집중해서 시청을 해주시고 구독과 좋아요도 한 번씩 눌러줬다라고 생각을 해서 거기에 대한 보답으로 이 부산 엑스포 일정주를 같이 공유하고 실시간 내용들을 정보를 전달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